Bear Robotics 서비예요. 저희 부스에 놀러오세요. 제가 직접 음료도 서빙해드려요.
저희 로봇 모델은요, 이렇게 낮은 거 2층짜리 하나 하고요. 3층으로 되어 있는 거가 있고요. 지금 보여드릴 거는 저희가 위에다가 음료 올려놓고 서빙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이 친구는 여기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patrol 돌고 있는 시연하는 거 모습이고요.
음.
그리고 여기
지정된 실내에서 어느 그 테이블이나 거기에다가 이제 그냥 여기서 지정해 가지고 보내주는 걸로.
네네. 네, 지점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장점은 바닥이나 천장에 아무것도 설치를 안 한다는 장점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장애물 다 피해가는 모습도 찍어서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발이나 우산 꽂이 이런 거 다 피해가고요.
음.
그리고 보시면 부드럽게 피해서 움직이는 모습.
예, 테이블 테이블 사이를 피해가면서 사람 이동하는 동선도 피해가면서 배달을 한다.
네네. 네. 그리고 사람 발을 이렇게 하더라도 앞에서 저거 막아보시는 거 나중에 찍어보시면 이렇게 발 해도 이렇게 잘 피해가는 모습 있을 거예요.
어.
저희 부스에 놀러오세요. 제가 직접 음료도 서빙해드려요. 안녕하세요. Bear Robotics 서비예요. 저희 부스에 놀러오세요. 제가 직접 음료도 서빙해드려요.
예, 사람 발 되게 인지 잘하고요.
아, 예.
네.
어.
애기들이 이렇게 앞에서 장난치는 경우가 되게
안녕하세요. 베어 로보틱스
그러겠네.
많아요.
예.
서비예요.
그런 경우도 되게
저희 부스에 놀러오세요. 제가 직접 음료도 서빙해드려요.
그런 것도 다 피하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서 계시면은 저희가 서빙 한번
예.
저희 부스에 놀러오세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음료도 서빙해드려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아, 제가 서 있는 장소로 커피가 배달되었습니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커피를. 어, 그러면은 이건 커피를, 이거 식품을 받으면은 끝나고 자기가 돌아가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건가요? 아, 예.
식품을 받으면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복귀를 하는 거죠.
서비가 배달한 음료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하고 복귀를 하고 그러면
음, 예.
요것은 설치할 수 있는 어떤 최소의 공간 구성은,
지나다닐 통로만 있으면 바로 당일날 가서 한 한두 시간 정도면 세팅이 끝나요.
아, 그래요.
네.
이미 이 제품은 기성품처럼 완성되어 있는 제품이라 이거죠.
네, 이 제품으로 실제로 롯데 같은 경우 빌라드 샬롯이나 TGI 프라이데이스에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직접
네, 이 제품으로 저희는 이제 하고 있죠.
예.
안녕하세요. Bear Robotics 서비예요. 저희 부스에 놀러 오세요. 제가 직접 음료도 서빙해드려요. 안녕하세요. Bear Robotics 서비예요.
요것을 설치하기 위한 아주 기본 그런 것은,
네. 프로그램 같은 거는 뭐 가게 측에서 준비할 건 없고요.
예.
진짜 기본적인 거는 저희가 충전시킬 수 있는 충전기 꽂을 수 있는 콘센트나 그리고 인터넷 연결할 수 있는 콘센트 2개 더 한 총 콘센트 3개만 있어도 설치가 가능해요.
예. 아, 실례지만 현재 지금 요 정도는 비용이 어느 정도고 어떻게 구성이 돼요?
아, 네. 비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말씀을 못 드리고 네, 본부장님한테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아, 그렇구나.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아, 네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옵션이에요, 전체로.
아.